언니 베이지? 잠깐, 어, 베이지도 있어. 아이보리도 있고. 자, 요거는 이백삼십부터 이백오십까지 가능해요, 언니들. 요거 요거 있고, 얘가 얘가 베이지. 이렇게. 자, 봐봐 언니, 쿠션도 너무 좋아. 자, 옆에서 봤을 때 요렇게. 자, 요거는 지금 사이즈가 이백, 자, 이백삼십부터 이백사십오까지 있어요. 이백삼십부터 이백사십오까지. 가격은 십오 번에 가고 있어. 십오 번. 음. 어, 민정 언니 요거 이백사십오 하나. 이백사십오. 왜 하필 또 맨 바닥이야. 하나. 오. 됐다. 어, 잠깐만. 얘가 바뀌었구나.